어, 향 너무 좋다. 야, 이렇게 끊으니까요, 제 손에도요, 이 녹차 향이 그냥 쫙 배는데요. 어, 너무 좋아요.
싱그러운 자연의 축복, 녹차의 계절이 왔습니다. 녹차로 건강하게 맛과 영양까지 한층 깊어진 녹차 영양밥은 물론 족발과 녹차의 만남으로 완성된 고품격 녹차 족발까지 맑은 맛과 향기로 마음까지 푸르게 초록빛 매력 녹차의 세계로 지금 떠나보시죠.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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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 하니. 안녕하세요. 지치지 않고 경남의 곳곳을 달리는 달려라 하니 유하니 리포터입니다. 여러분, 바야흐로 녹차의 계절이 왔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요, 한창 싱그러운 이 녹차의 매력에 빠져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이 녹차의 전성시대 즐기러 가보실까요? 자, 오늘의 미션! 향긋한 봄을 마시다. 야, 요거는요, 누가 봐도 녹차겠죠? 알겠습니다. 녹차 찾아 달려라니 출발! 얼른 먹고 싶어.
먼저 녹차의 본고장 하동을 찾았는데요.
어머나, 아니 여기는요 벌써 이 입구부터 제 키만한, 야, 이거 요거, 요거도 녹차인가? 어머머머, 어머, 녹차 맞는 것 같아요. 여긴가 보다. 어머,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제가요 지금요 이 향긋한 봄을 좀 찾고 있는데요. 아니, 요거 녹차 맞죠?
예, 맞습니다.
아니 근데요, 제가 들어오면서 보다 보니까요, 막 제 키만큼 자란 것도 있고요, 막 그렇게 동글동글하게 자라진 않았네요.
예, 저희 하동은 좀 야생차를 많이 만들다 보니까 좀 가능한 한 사람의 손이 거치지 않는 좀 친자연적으로 차밭을 가꾸고 있습니다.
어머, 근데 지금이 제철인가 봐요. 엄청 바쁘세요.
예, 지금 시기가 차의 일 등급인 우전을 만든 시기가 돼가지고 상당히 차도 많이 필요하고 또 일손도 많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어머머머, 일손이 부족하세요?
예,
<laughs> 그럼 잘 됐다. 제가요 오늘 일 좀 도와드릴 테니까요, 제발 저 향긋한 봄 좀 맛보게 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곡우 전에 따는 찻잎을 우전이라고 하죠. 우전을 특별히 귀하게 여긴다는데요. 여린 새잎을 따는데 저도 일손을 보탰습니다.
아유, 요렇게 셌어. 요렇게 두 가지 잎 나온 것만 손톱으로 그냥 딱 이렇게 끊으면 된대요, 여러분. 어, 향 너무 좋다. 야, 이렇게 끊으니까요, 제 손에도요 이 녹차 향이 그냥 쫙 배는데요. 어, 너무 좋아요. 어머나, 예뻐라.
어, 요거 이렇게 두 가지 잎 딱 잡고, 자, 이렇게. 아! 채취하는 시기에 따라서 이 차가 다 달라요?
그렇죠. 차는 빨리 딸수록 그 햇빛을 적게 받고 햇빛의 뜨거움이 틀리기 때문에 지금은 차가 되게 마-, 맛이 달고 부드러운데 사월 말이나 오월 초에 딴 찻잎은 그만큼 햇빛이 뜨겁고 햇빛을 많이 받기 때문에 탄닌이나 카테킨 성분이 많아져 썩어다 떫어집니다.
아, 그래서 지금 만드는 차가 되게 고급지다고 하신 거구나.
어린 잎을 빨리 채취해서 녹차를 만들수록 좋은 차로 인정받는 거죠. 자연이 찻잎을 키웠다면 차를 만드는 건 온전히 사람의 몫인데요.
오! 우와! 어머머머, 여러분 들리세요? 타닥타닥 하는 소리가요. 마치 에이에스엠알 같아요. 집중해보세요.
찻잎 덖는 소리 들어보시겠어요? 듣기만 해도 힐링되죠? 이렇게 가마솥에서 적절한 온도를 유지하면서 덮고 비비고 말리기를 반복하면 비로소 이런 찻잎이 탄생합니다.
야, 근데요, 잎이 바짝 말랐는데도요, 엄청 향이 더 진해요.
잎 하나하나는 향이 안 날 수가 있는데 네. 한 수천 개, 수만 개의 잎들이 한꺼번에 모여 있다 보니까 자기네들끼리 이제 부딪히고 겹치는 과정에서 아마 향이 네.
아.
스스로 나올 것 같습니다.
동의보감에 따르면 녹차는 기운을 북돋아주고 머리와 눈을 맑게 해준대요.
괜히 이렇게 손을 모으게 되는데요. <laughs>
자연의 향을 오롯이 담아낸 녹차, 그윽한 향이 방안 가득 퍼집니다.
아까 전에는요, 이 눈으로 보고 코로 향도 맡았잖아요. 이번에는 입으로 한번 이 차를 맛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록빛 봄의 선물 녹차, 마음까지 맑아지는 맛이었어요.
이게요, 제가 평소에 즐기던 그 녹차랑은 차원이 달라요. 야, 여기 우전차라고 아까 하셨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게 떨떨한 맛은 일단 확실히 적고요. 이 단맛이 그냥 쫙 올라오거든요. 야, 이거 마트에서 먹던 그 녹차랑은 비교할 게 아니네요. 이게 바로 이 찐이에요, 찐.
한씨 다음 미션입니다.
네. 아, 또 한번 가볼게요. 자, 짜자잔. 녹차로 맛있고 건강하게요. 달려라 하니 출발! 달려라, 달려라, 달려라 하니.
야, 이 녹차를 맛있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여기 뭐 요리하시나 보다. 어머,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쌀 씻고 계셨구나.
네. 네, 지금 찹쌀 씻고 있었어요.
오, 아니 근데 저는요 지금 이 근처에서요 이 녹차를 맛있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좀 찾고 있는데 혹시 아세요?
네. 네. 아, 네, 참 잘 오셨어요. 제가 녹차 가루를 활용해서 녹차 떡도 만들고 녹차 양갱도 만드는데 여기 녹차 가루를 쓰고 있습니다.
녹차가 어떤 마법을 부릴지 궁금하시죠? 먼저 찹쌀을 쪄서 밥을 해주는데요.
아, 이제 밥이 다 된 것 같아요.
오, 와, 엄청 잘 익었어요.
와. 아, 그래요?
야, 네, 아, 이 밥 냄새 너무 좋아요.
고소한 향이 나나요? 네, 맛있어 보이죠?
네.
어?
아, 여기다가 이렇게 붓고.
네.
와, 우와.
네. 어, 맛있게 잘 익었죠?
야, 요게요, 밥 익은 그 김 따라서 이 녹차 향도 같이 올라오거든요.
어, 그,
어머, 그 녹차 밭에 온 줄 알았어요.
그쵸?
아우, 네.
어, 자연의 이렇게 향이 느껴지지 않아요?
네.
네.
따끈한 찰밥에 녹차가루와 밤, 대추, 잣 등을 넣고 골고루 버무려주는데요. 녹차 특유의 깔끔한 맛과 향이 잘 어우러집니다. 녹차가 들어가 빛깔도 곱고 건강에도 좋은 녹차 영양밥. 반찬 없이 이 영양밥 하나만 먹어도 든든하겠더라고요. 또 한천에 녹차가루를 넣고 끓이면 양갱도 만들 수 있습니다.
녹차라서 그런지 색도 너무 예쁘고요.
그쵸? 건강한 맛이 느껴지죠?
야, 네, 모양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네.
그야말로 녹차 천국인데요. 녹차로 건강까지 챙긴 다과 한 상이 차려졌습니다.
녹차를요, 맛있고 건강하게 이 영양밥과 양갱으로 한번 즐겨볼까요? 아, 너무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제가 열심히 만든 영양밥을 한번.
네.
음! 와! 일단 굉장히 쫀득쫀득하고요.
네.
아, 야, 저는요, 맨 처음에 이 녹차를 원래 아이스크림이나 차로만 즐겨봤기 때문에 아니 이거를 밥에 과연 넣어서 잘 어울릴까 싶었는데요.
네.
어, 생각보다 잘 어울리고요. 굉장히 향도 좋고요. 안에 견과류랑 베리가 들어가서요. 달콤한 맛도 나거든요.
네.
야, 요거 아침 식사 대용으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단 녹차 양갱, 녹차 양갱 먹어볼게요.
녹차 양양양.
자, 꽃 너무 예쁘죠?
네.
응? 어? 와! 아, 야, 요게요.
야, 네, 네,
그 어릴 적 할머니네 집 가면 먹었던 그 양갱 맛이랑 비슷한데요.
네,
근데 이 달콤함 속에 이 녹차의 향긋한 향까지 딱 더해지니까요. 굉장히 산뜻해요. 하, 근데 무엇보다 우리 할머니가 생각나요.
네.
할머니 챙겨주고 싶은 그런 맛이에요.
한희 씨 다음 미션이에요.
어머, 힘차게 가볼게요.
네.
자, 짜자잔! 녹차와 지읍 비읍의 만남이요? 아, 이 녹차가요, 뭔가와 만났나 봐요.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다음 주인공 찾아 달려라니 출발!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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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 하니, 지읍 비읍아, 넌 도대체 정체가 뭐니? 어, 야, 맛있는 냄새가 엄청 많이 나요.
바로 이곳에 녹차에 푹 빠진 맛이 있다는데요. 아니, 이건 족발이네요. 그렇다면 제가 찾던 지읍 비읍이 바로 족발?
우와, 엄청 맛있게 드신다. 족발 드시고 계셨네요.
아, 예, 예. 아, 예. 이게 녹차가 들어간 족발이라 엄청 맛있답니다. 한번 잡숴보시죠. 어이구, 진짜 맛있어요.
와, 냄새 좋다. 어머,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니요, 이 집이 녹차 족발이 그렇게 맛있다면서요.
아, 예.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어떻게 그런 아이디어를 생각하셨어요?
녹차를 넣으면 이게 잡내와 누린내를 없앤다 그래서 넣었더만 진짜 누린내도 없애고 잡내도 없애고 해서 맛있게 해서 이렇게 녹차를 넣게 됐습니다. 녹차를 넣으면 이제 요 또 잡내를 좀 더 또 없애기 위해서 한약재를 넣어요. 세 가지를. 예, 계피,
네.
그리고 감초, 예, 이거는 팔각, 예, 이거는 냄새, 잡내, 암내 없어지는 겁니다.
오. 네. 와. 네.
자, 이게 우리 집의 그 하이라이트 녹차입니다.
와, 엄청 많이 들어간다. 네.
이게 녹차 잎입니다.
야, 이거 비법인데 괜찮으세요?
<laughs> 예,
야, 이 비법 공개. <laughs> 엄청 많이 들어가네요.
예, 많이 들어요.
와, 근데 이게 한약 냄새랑 이 녹차 향이랑 섞이니까요. 어, 엄청 산뜻하면서도 건강한 그런 한약 냄새가 막 나요.
예.
녹차와 돼지고기가 찰떡궁합이라는 사실 아시나요? 돼지고기의 안 좋은 지방이 우리 몸에 쌓이지 않도록 녹차가 도와주기 때문인데요. 그뿐인가요? 깔끔한 맛도 낸대요.
야, 이 벌써부터요. 넣자마자 그냥 이 족발 향이 그냥 촥 나는데요. 아니, 요렇게 넣고 얼마나 끓여야 돼요?
예, 두 시간 정도 삶으면 녹차의 향과 한약재의 향이 배겨서 맛있는 족발이 나올 겁니다.
오늘의 주인공 녹차와 몸에 좋은 한약재가 아낌없이 들어간 녹차 족발 드디어 완성입니다.
녹차가 돼지고기의 잡내까지 잡아주고요. 부드러우면서도 쫀득한 육질을 자랑합니다. 보기만 해도 군침이 절로 돌죠?
이야, 이 탱글탱글하고 윤기가 그냥 자르르 흐르는 게요. 야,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이 족발이 두껍게 썰이지도 않고 얇게 썰이지도 않고 적당한 두께를 썰이는 것도 식감도 그렇고 맛 차이 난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신경을 써서 썰이고 있습니다.
아, 요렇게 일정하게 썰이는 거.
예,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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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너무 맛있겠는데요?
그냥 먹어도 맛있는 족발에 녹차가 더해졌습니다. 녹차 하나 넣었을 뿐인데 그 맛이 확 달라진다는데요. 과연 어떤 맛일까요?
이야, 이 녹차 맛난 족발 제대로 한번 즐겨볼까요?
예, 한번 드셔보시지요.
어우, 너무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예, 한번 드셔보세요.
고기하면 저 한이가 빠질 수 없죠. 윤기 자르르! 갓 삶은 족발을 입에 넣는 순간 말 그대로 살살 녹더라고요.
아, 야. 이게 확실히 녹차가 들어가니까요. 일반 족발은 물론 맛있지만 좀 느끼함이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요, 녹차가 들어가서 그런지 진짜 담백하면서도요, 한방 맛이 진짜 진해요.
녹차의 카테킨 성분과 식이섬유가 돼지고기 안 좋은 지방을 밖으로 배출시키기 때문에 녹차의 풍부한 소화효소가 돼지고기의 지방과 단백질을 분해하기 때문에 소화도 잘 된다고 합니다.
자, 우리 여러분도요, 이렇게 무궁무진한 변신 있는 녹차의 매력 속으로 빠져보세요.
빠져보세요.
초록빛 향기에 봄내음이 푸르게 짙어져 갑니다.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는 시간이었는데요. 녹차의 매력, 여러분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